이공이사 MAMA Awards Best Choreography 수상작은요, 에스파의 Supernova.
네, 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. 에스파입니다. 어, 벌써 이렇게 두 번째 상을 받게 됐는데 저희가 이번에 올 한 해 동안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한 곡들이 이렇게 많이 사랑받아서 너무너무 뿌듯하고요. 특히 Supernova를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우리 안무 짜주신 안무 쌤이랑 저희 취향 작업 도와주신 분들, 우리 퍼디팀 언니들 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그리고 저희 또 회사 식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퍼디팀, 그리고 여진쌤, 어, 그리고 우리 가, 다 같이 만들어주신 어, 모든 직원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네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에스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